안녕하세요. 흑석박사입니다. 용산센트럴파크해링턴스퀘어 이천이십 년 팔월 입주하는 아파트고요. 오늘은 삼십구 평이요. C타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오동의 뒤편에 있기 때문에 공원을 바라보기 때문에 view가 좋습니다. B타입과 동일합니다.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인 타워형 구조고, 작은 방인 거고 발코니가 있는 거, 안방과 침실은 거실 뒤편으로 있어서 타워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을 바라봤을 때 창은 통창으로 되어 있고요. 실외기실 겸 팬트리가 거실 쪽에 있는 거고, 세탁기실은 작은 방 뒤편에 있고 공용 화장실은 입구 쪽에, 안방 좋게 잘 되어 있습니다. 방이 있고요. 화장대와 부부욕실 잘 되어 있습니다. 입구 쪽에서 통로를 따라서 거실로 갑니다. 거실 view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용산 가족공원 쪽으로 이군 부지 쪽으로 녹지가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거고요. 좌측 앞 정면으로 이중창이 되어 있습니다. 북향 서향이겠죠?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이고요. 중간에 아일랜드가 하나 있고, 구조는 우리가 많이 봤습니다. 싱크대 쪽이고 오븐 되어 있고, 안방이 아니라 거실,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 발코니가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주상복합은 각 방마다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이 특징이고요. 왼쪽으로 세탁기실이 있었고 욕조가 있는 공용 화장실입니다. 입구 쪽에 작은 방부터 봤습니다. 서재방으로 쓰면 되는 거고요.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한 칸 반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입니다. 안방은 지트리 도배지를 쓰고 통창이 조금 더 넓게 되어 있는 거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 있을 거고요. 안방의 옵션은 화장대, 클로셋, 그리고 샤워부스 있는 화장실입니다. 보이시죠? 자재는 대리석으로 되어 있을 거고요. 중문이 잘 되어 있죠. 강마루가 깔려 있는 겁니다. 구조 보이시죠? view는 시티파크의 이 단지 쪽으로 녹지가 아주 좋게 나오는 view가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효성 용산센트럴파크해링턴스퀘어 삼십구 평형 C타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